배, 흥, 배. 윤리 선언문. 우리 한민족은 인의예지를 근간으로 5천년의 유구한 문화를 창조 계승한 우수한 문화민족임을 자긍한다.
좀, 예, 인사 같이 하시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예.
두고 계신 것 같아요. 오늘은 연수도 연수지만 또 저희가 최근에 관심이 많은 탄소 중립 문제와 함께 진행하게 됐습니다.
오늘 전체 섹션이 더 마찬가지겠지. 인공지능이 자기의 정체성을 텅 비는 마음도 넓고 아주.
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모든 그런 권력들의 지극한 성실함이라야 하늘을 아버지로.
저는 얼마 전까지 서울과학기술대학교에서 연구를, 이 대한민국에 심은 나무의 총수는 대한민국 산림청장이 발표를 했더라고요.
탄소중립 녹색생활 실천 캠페인 선언. 성균관과 유엔은 오늘의 행사를 통해서 전국 234개 향교와 290개의 집을 활용하여 탄소중립 시책에 적극 동참하여 전 지구적 현안의 유림의 적극적 참여로 탄소중립에 기여할 수 있는 토대를 만들고 국민들의 삶을 더욱 가까이 다가설 수 있는 새로운 유교를 만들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굳게 맹세합니다. 저를 비롯한 대한민국의 모든 유림은 기후위기 극복을 위한 탄소중립 실천에 적극적으로 동참할 것을 선포합니다.
모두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